안녕하세요. 이번 시즌부터 IXNINE 라이더로 활동하게 된 닌자로 불리우고 있는 라이더 최선휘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iX9의 iX3의 모델의 장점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iX3는 외관만 이쁜 것이 아니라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요. 이 iX3의 렌즈의 경우는 이 다른 렌즈와 달리 이 아웃 렌즈와 in 렌즈의 간격이 좁다는 것입니다. 렌즈와 렌즈 사이가 좁으면 빛의 굴절률이 적어지기 때문에 자신이 보려는 사물의 위치나 각도 등을 최대한 비슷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렌즈와 렌즈 사이가 좁다는 것은 빛의 난반사를 줄여주게 되는데요. 이 난반사를 확인을 해보시려면 등을 보시면, 렌즈로 등을 보시게 되면 이 난반사가 많은지 적은지가 보이게 돼요. 얘가 iX3에 들어가는 렌즈고요. 이게 타 렌즈. 이렇게 봤을 때는 잔상들이 상당히 많이 생기는데 얘로 봤을 경우에는 잔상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한번 제품을 한번 비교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iX3 렌즈는 라이더인 당신을 위험에서 보호해 줄 것입니다. 다음은 커스터마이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렌즈 교체가 쉽고 이 밴드 교체도 역시 쉽습니다. 렌즈를 빼실 때는 손에다 용을 이렇게 껴주시고 하셔야 기스나 얼룩이 좀 덜 생기겠죠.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거를 그냥 당겨서 이렇게 반 빠지고요. 렌즈를 다시 끼실 때는 보시면 이 홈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에 잘 놓으시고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밴드 교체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 이 밴드 옆쪽으로 플라스틱 비슷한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시면 얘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얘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끼실 때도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서 밀어주시고요. 다시 이 홈에 맞게 당겨서 고정이 되게끔. 이 밴드 교체가 쉽기 때문에 이 커스터마이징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제가 해보고 싶은 커스터마이징은 이 Poison White 모델과 옆에 보이시는 플랑크톤 모델을 커스터마이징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뻑뻑해서 잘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늘어나니까 살짝 늘려주시고 밴드를 이렇게 해주시고 줄이 꼬이지 않게 잘 해주시고 다시 밀어서 이 안에 홈에 잘 맞게 당겨주시고 이 위에 다시 플랑크톤에 있는 렌즈, 이 렌즈를 결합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저만의 스타일에 맞는 커스터마이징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한번 커스터마이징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이 IX-3 모델의 개선된 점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프레임 자체의 ventilation을 개선을 시켰어요. 이 ventilation이라고 하면 이 통풍되는 그런 작용이고요. 이 ventilation 효과가 올해부터는 공기가 들어오면 위아래로 단순하고 빠르게 됨으로써 이 anti-fog 효과가 증대됐어요. 습기를 만들지 않겠다, 뭐 이런 강한 집념이 들어있습니다. 이 IX-3 모델에는. 다음으로 개선된 점은요, 이 밴드 부분인데요. 보시면은 이게 기존 밴드고요, 이게 새로 바뀐 밴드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밴드의 사이즈는 40mm고 개선된 건 45mm예요. 이 밴드 두께가 개선됨으로써 이 anti-fog 효과도 도움이 되면서 피팅감이나 안정감이 탁월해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런 디테일, 신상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IXNINE 각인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신경을 써서 개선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IX9의 IX-3 모델의 장점과 개선된 점을 알아보았습니다. 멋진 1617 시즌 보내시고요. 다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AKA 닌자 최선희 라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